인터뷰? 인터뷰? Do you wanna 인터뷰? 아, do you wanna? Do you wanna? 여러분 커피 한 잔 할래요? 인재개발에서 커피 두 잔 할래요? 제가 당장 가서 교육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아 기다려! 네네! 여러분 교육 재밌으시죠? 네, 네, 교육이 재밌다고 합니다. 네. 아, 우리 또 텀블러를 쓰는 우리 직원, 예. 인재개발 교육이 뭐가 좋았어요?
어, 우선 아름다운 충주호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아, 네.
아침에 일어나서 충주호 바라보면서 커피 마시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어머, 이 직원은 되게 연습했나 봐. 교육도 오고 싶은 거죠?
네, 또 오고 싶습니다.
아, 또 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기! 아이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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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운 분이네. 반가운 분이 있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 부산 클러스터에서 물격 홍보부에서 왔습니다.
아, 그 대구 물클에서도 왔어요.
네, 맞아요.
예.
네.
예, 저 보러 온 거죠?
아, 당연하죠.
아, 그렇죠, 그렇죠. 진짜.
다음 인터뷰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다음 인터뷰, 다음 인터뷰, 다음 인터뷰.
네, 바로 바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인터뷰요. 네, 예. 우리 김기수 주임님인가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 김기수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어, 예, 반갑습니다. 교육 자주 오고 싶죠?
아, 네, 내일 또 오고 싶습니다.
어머, 그 정도야. 어머, 세상에. 그냥 제천에 계속 사시죠, 그냥. 까짓것.
그거, 그건 다음에 한번.
<laughs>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기소개 좀. 예.
저는 <laughs> 미래표자안부 이태석입니다.
어, 미래패자안부. 아.
아, 아시나요?
아, 몰라요.
Nope.
예. 교육 너무 좋았고, 예.
네.
또 오고 싶다 이런 얘기 하실 거죠?
아, 네, 친, 바, 바, 아, 아침에 나왔는데 물안개가 이뻤다.
다른 얘기 하세요. 아, 물안개가 이뻤다.
그리고, 그리고 과장님이 있기에 이 행사가 재밌었다.
예. 사회생활 잘한다. 음, 그래. 나중에 와. 음. 많이 만족하시죠, 여러분? 네, 예. 네, 눈 마주치기 싫으시죠? 네, 그럴 수 있어요. 어, 우리 직원들 웃기만 해요. 어, 웃기만 하세요, 그럼 계속. 뭘 어떻게. 마냥 좋아?
네.
마냥 좋은 걸로, 예.
정말 힐링하고 갑니다.
어, 힐링하고 가죠.
네.
예. 교육적인 내용은 어땠어요?
교육도 아주 알차고 훌륭했습니다.
어, 어, 뭐 쉬는 시간이 끝나가는데 이제 교육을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직원들 방해 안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력자분, 조력자분, 우리 차장님. 저기 어디예요?
예?
저기 어디예요?
저희는 이제 공단을 소개하는 홍보 그 관입니다.
아, 홍보관.
홍보관까지는 아니고 이제 예.
아, 사람을 심다, 내일을 심다.
아, 이게 저희 그 인재개발원 개원할 때 개원식 모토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아, 제가, 예, 이렇게 큰 곳을 여기 안에서만 찍을 수는 없어요. 제가 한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육 듣고 가시는 건가요? 네. 네, 교육 듣고. 자, 인재개발 어땠어요? 어땠어? 인재개발, 인재 너무 좋아요.
아, 너무 너무 너무.
뭐가 좋아? 뭐가 좋아?
아, 숙소 시설 짱입니다.
아, 그렇죠.
우리 보이는 거예요?
네. 인재개발 어땠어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경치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경치 너무 좋아요? 아니, 교육 얘기를 해야지. 교육의 질은 별로예요?
교육 얘기? 아, 괜찮아. 나 강사였는데.
아, 강사였어요?
응.
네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아유, 공기가 너무 좋잖아요, 여기, 여러분. 이야.
여기, 여기 담당자님 여기가 대회의실인 거죠?
네네.
여기 엄청 수용 인원이 많겠는데요. 얼마나 수용될 수 있나요?
이 이백십 명 정도 수용.
인원이. 어, 나의 팬들이여 다 오라. 이백십 명까지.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신입사원 교육 같은 거 하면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신입사원 교육을 했습니다. 예.
어, 올해 신입사원들 교육을요?
예, 예, 예.
여기서? 어, 여기서 하면 다 수용할 수 있는 아주 큰 곳이네요. 야, 여기 말고 또 어떤 시설이 있습니까? 네.
어, 여기 교육 스튜디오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
스튜디오가 있어요?
예.
한번 가시죠. 네. 헉, 어머, 어머, 이건 봐야 돼. 야, 야, on air라고. 야, 불 들어왔다는 얘기죠? 예. <laughs> 안녕하세요, 담당자님. 예, 안녕하세요. 이거 강사님 여기서 수업하시는 겁니까?
네, 여기서 수업을 라이브로 하실 수도 있고 동영상으로 찍어서 저희가 계속 활용할 수도 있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어, 저 카메라 테스트 한번 받아볼게요. 차장님 비워주시고.
예, 예.
예, 제가 한번 이거 읽어보면 되겠습니까? 이 프롬프터? 약간 좀 이상하죠?
예.
<laughs> 아나운서 혹시 안 필요하세요? 아나운서. 아나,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아나운서 필요하실 것 같은데요, 선생님?
예, 필요합니다.
예.
뭐.
제가 무료로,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예, 무료로. 예, 여러분들. 저의 재능을 썩히기 싫어요, 저는. 야, 진짜 너무 괜찮습니다. 스튜디오, 내부의 스튜디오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예, 여기 적극 활용해도 되는 걸까요, 차장님?
적극 활용하셔도 됩니다. 예.
적극 활용해서 교육하거나.
저희가, 예, 예. 저희가 요청을 좀 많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예. 여러분, 인재개발원에는 이렇게 스튜디오도 있네요. 예. 우리 직원들은 아직 모를 것 같아요.
모르죠. 예.
모르죠.
예.
제가 이 기회에 홍보를 하러 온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 북카페. 오!
좋은 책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기증하시면 같이 이렇게 활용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만화책도 괜찮나요?
예. 만화책도 괜찮습니다. 예.
예, 와. 여러분, 직원분들 여기 책 좀 많이 기증해 주세요. 예. 야, 여기 앉아서 책도 볼 수 있고 교육 중에 대기할 수도 있고, 그죠?
네, 네.
어, 너무 좋습니다. 예. 또, 또 뭐가 있을까요?
숙소동으로 한번 가셔가지고 다른 시설도 한번 보시고, 예.
어, 그렇죠. 숙소. 예. 아까 직원이 그러더라고요. 침대가 푹신푹신하다고. 제가 한번 검증하러 가겠어요.
음, 네.
네. 우와! 직원 여러분. 이야. 침대가 푹신하다고, 침대가.
아, 네.
침대가 푹신하다고 하는데, 예. 어이구야. 잠이 잘 올 것 같습니다. 다음날 교육이 더 잘 들릴 것 같아요. 와.
음.
카메라님 따라오시고요.
예.
네. 이야. 너무 괜찮죠? 인생샷이 나올 것 같은, 예, 숙소 어떻습니까?
예?
인생샷이 나올 것 같지 않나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인생샷, 인생샷, 예.
예.
자, 이제 뭐가 있죠?
이제 저기 좀 즐기실 수 있는 이제 뭐 운동 시설이나 이런 거 한번 보시러 가시죠.
어, 가시겠습니다. 네네네네네네네. 이야, 아, 여기 당구장 되는 거예요?
저는 안 쳐봤는데 치시는 분들이 계신 거 보니까 예.
응. 어, 치시는 분들이 계시군요. 예, 아, 당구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부장님, 집에 안 가고 싶어요?
아, 집에 갈 겁니다.
<laughs> 네. 교육이 재밌어서 안 가고 싶으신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교육이 끝나도 안 가는 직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만큼 인재개발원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야. 야. 진짜 헬스장 보이십니까, 여러분? 야, 제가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담당자님.
네.
네. 여기 우선 앉아서.
잠깐만, 이게 무게가 지금 너무 <laughs> 칠십 킬로그램로 돼 있어요.
예. 괜찮아요.
잠시만.
제 몸무게 감당할 수 있어요. 아야! 아, 아이고, 팔 운동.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다리 운동이 아니고 팔 운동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됐어. 이 정도면 근육이 생겼어. 예. 자, 쉬고 싶어. 교육이고 뭐고 쉬고 싶어. 여러분, 제가 진짜 이거는 리얼로 뛰고 있습니다. 야, 교육도 듣고 살도 빠지고 다이어트도 되고 진짜 일석삼조네요. 집에 가고 싶어 이제. <laughs> 이제 집에 가고 싶어. 차장님, 우리 얘기 안 한 거 있어요?
얘기를 지금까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더 궁금증이 크실 것 같으니까 직접 한번 오셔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많이, 예, 여러분들 오셔서 직접 겪으세요. 예, 그렇죠. 예.
인재개발원
만호부! 어! 응? 여러분, 네. 여기는 그러니까요.
아직까지 그렇게
왕건 촬영지면 진짜 굉장히 터가 좋은 건데, 그렇죠. 예. 아하하하하하하. 왕의 웃음이에요. 예.
네?
왕의 웃음이에요. 왕의 왕의 웃음, 왕.